고투류지 삼월이요. 삼 주잖아. 십삼 일이면 한 달이니까 육 일. 고투류지 삼월 육 일. 일단은 예상이 뭡니까? 불딜러 예상이 많죠. 지금 방관 메타가 유행이고 컨셉 자체가 불덱 컨셉이 방감 방관이기 때문에 무조건 방감 또는 방관을 가지고 나오는데, 여기서 신캐를 팔아먹어야 하기 때문에 유수현의 방관은 당연히, 유수현 방관은 당연히 가지고 오고, 플러스 토마스의 안정성을, 안정성과 위레이의 유수현의 딜을 합쳐서 <laughs> 미친 괴물. 보호막에다가 치확, 치피, 그것도 모자라서 이것을 디버프로 가지고 온다. 불덱 자체가 치확, 치피가 없는데 부족인데 이걸 해결한다. 이러면 방감 없이도 카나에 가야 됨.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laughs> 미친놈이에요. 과연 미친놈으로 나올 것이냐. 아, 근데 이렇게 보니까 나는 유수현이 더 이쁘다. 유수현이 더 낫지 않아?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오지조 무료로 나가는 전용 쿠폰 꼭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속에
감사합니다.
눈앞에 있는 나를 지켜보는 건 어때? 일어나라. 넌 이제부터 이그리트다.